김도영 선수 없는 KIA 타이거즈 작년과 완전히 다른 타선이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좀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기아의 반등, 김도영 선수 없이는 힘들다. 김도영의 공백이 어느 정도 좀 느껴지고 있다라는 말씀 저희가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디펜딩 챔피언 KIA 타이거즈 시즌 초반 예상 밖에 부진에 좀 빠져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는 김도영 선수의 빈자리 분명히 좀 있을 수밖에 없다 생각이 드는데요. 지금 KIA 타이거즈가 사 승 팔 패로 구 위입니다. 한화에 지금 뭐 한 계단 앞서 있기는 한데 우리가 기대했었던 KIA 타이거즈의 순위는 사실 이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답답하시고 좀 어지러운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. 타선이 지금 좀 무기력하다라는 얘기, 또 기아의 공격이 작년 같지 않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기아 육 일 잠실에서 열린 엘지와의 경기였죠. 일 대 오로 패배를 하면서 주말 이 연전을 모두 내줬는데요. 시즌 전적이 사 승 팔 패, 리그 구 위까지 또 처진 상황입니다. 최근 경기 흐름 타선이 좀 뚝 끊긴다는 생각이 드는데 열두 경기 중에 오 득점 이상이 단 네 경기뿐이었고요. 최근 여덟 경기로 좁히면 단 한 번에 불과합니다. 지난해는 사실 기아 타선 정말 뭐 쉬어갈 곳이 없다라는 얘기를 또 들었었는데 올해는 좀 사실 김도영 선수가 빠지다 보니까 좀, 어, 흐름이 좀 이어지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.
근데 사실 김도영이 빠진 공백이 크기는 한데 작년하고 좀 비교를 해봤어요.
음.
제가 여기 오기 전에. 근데 올해 이 초반 열두 경기에서 팀 타율에서 이 할 사 푼 구 리, 뭐 팀 타율은 낮습니다만 홈런이 열네 개, 타점이 쉰여섯 개거든요.
음.
그러니까 평균, 팀 평균 홈런이 열 개고 타점이 오십사 개니까 기아는 지금까지 성적만 놓고 보면은 평균 이상입니다.
음.
열 개 구단 평균을 지금 넘어서고 있고요. 작년에 그러면은 초반 열두 경기에서 어땠느냐. 홈런이 열 개였고 타점이 쉰일곱 개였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올해와 큰 차이가 없어요.
음.
김도영 선수도 작년 시즌 초반에 초반 열두 경기에서 타율이 일 할 구 푼 일 리였습니다.
음.
홈런도 한 개였고 삼 타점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김도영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타선은 뭐 타선은 뭐 타선은 칠 때도 있고 못 칠 때도 있죠.
음.
그러면은 타선이 안 뜨면, 그러니까 넉 점, 뭐 오, 오 득점 이상 못 냈으니까 무조건 져야 되냐? 그거 아니거든요. 오 득점, 사, 넉 점 줘도 이기는 경기가 있는 건데 문제는 이제 불펜이죠.
아하.
투수진이죠. 그러니까 지금은 뭐, 뭐 점수를 많이 내는 경기도 있고 적게 내는 경기도 있고, 하지만 적게 내는 경기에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투수진인데 지금 올해 구원 평균 자책점이 칠 점 육이, 열 개 구단 가운데 꼴찌잖아요.
음. 어허.
그러니까 서른, 삼십구 이닝을 던졌는데 지금 피안타가 쉰한 개, 볼넷이 서른두 개, 일 이닝당 볼넷 한 개씩 내주니까 이러면은 이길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지금 우승팀의 어떤 뭐 저주라면 좀 그렇지만은 우승팀의 어떤 후유증, 이게 좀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
그렇습니다. 음.
기아가 사실 우승한 이후에 또 일들이 많았잖아요.
네네.
그렇다 보니까 어떤 대체 전력 또는 예비 전력을 만드는데 조금은 어려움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김도영이 빠졌다고 해서 이런 결과가 난다면 이 부분은 심각하게 봐야 할 듯 합니다. 이런 얘기 해주셨고요. 조미경 님도 불펜의 문제가 크다. 이런 얘기도 해주셨고, 어, 결국에는 지금 뭐, 어, 타선 김도영이 빠진 게 문제긴 하지만 불펜도 안 좋은 부분이 더 큽니다. 플러스 이제 슈비똥님 수비도 문제다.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점수도 지난해만큼 못 내고 있는 건 맞지만 리그 평균 이상이다. 그랬을 때 문제가 되는 부분, 지난해보다 확실히 안 좋은 부분은, 안 좋아진 부분은 뭐냐? 불펜, 수비. 요 두 부분을 또 지-, 지적을 해주시는 거죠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저는 김도영 선수보다는 뭐 김도영은 뭐, 뭐 그렇다 치더라도 좀 박찬호의 공백이 조금 더 크지 않았나.
네. 아하.
확실히 센터라인이 좀 강해야 되는데 박찬호 선수가 빠지면서 그 자리를 김규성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무게감이 많이 떨어져요.
음.
공수에서 좀 그런 부분이, 그러니까 그것도 결국에는 depth로 귀결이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결국에는 진짜 강팀이 되기 위해서는 depth가 풍부해야 되는데 엘지 같은 경우에 지금 문성주 선수가 빠진 자리를 송찬의 선수가 더 잘 메우고 있잖아요.
그렇죠.
신민재 선수, 뭐 구본혁 선수, 뭐 이런 훌륭한 이 백, 백업, 백업 자원들이 지금 자리하고 있고 뭐 그런, 그런 부분이 어떤 상승세로 이어지고 있는데 기아는 어, 지난해 우승 이후에 아무래도 그런 대체 전력 또는 depth 자원, 어떤 예비 전력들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소홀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음. 음. 아, 그렇습니다. 어쨌든 기아 타이거즈가 뭐 백업 자원들, 젊은 선수들도 또 많이 있고 합니다만 뭔가 두각을 드러내는 선수도 또 없다라는 느낌도 살짝 좀 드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어쨌든 지난 사월 사일 경기였죠. 엘지신의 손, 송승기 선수를 상대로도 잔루 무려 열세 개를 쏟아내면서 득점으로 연결하지 못했습니다. 육 일에는 엘지 외인 에이스 요니 치리노스에게 사 안타에 묶이면서 또 무기력한 패배를 당했었고, 부상에서 돌아온 박찬호 선수 이제 돌아왔습니다. 리드오프로 나섰습니다만 또 아직까지 타격에서는 좀 뭔가 큰 실마리를 풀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.
그렇습니다. 근데 뭐 근데 솔직히 말하면 한화보다는 기아 걱정은 그래도 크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음.
지금은 뭐 어떤 부상 선수들이 많이 있지만은 이게 부상이 뭐 시즌 아웃 때는 큰 부상도 아닌 거고 결국에는 다 뭐 당장 네, 뭐 김도영 선수만 하더라도 주말에 이글 경기 나오고 아마 빠르면 다음 주 초, 뭐 늦어도 다음 주, 주 주말 경기에는 복귀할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 돌아오잖아요, 그죠? 네.
결국에는 뭐 그, 그 선수들이 도, 하나씩 돌아오고 또 뭐 부상 선수들 돌아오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러니까 지금 마운드는 그래도 아 불펜은 좀 그렇지만 선발이 일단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어 뭐 기아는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기본적인 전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할 가능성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그렇습니다. 어쨌든 이 김도영 선수가 사실은 뭐 지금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엔 뭐 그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워낙에 또 지난해 존재감이 컸기 때문에 이 김도영 선수 지난해 리그 한 시즌 최다 득점 기록 세웠고요. 타율, 장타율, 뭐 주, 주루 능력, 클러치 능력 모두 다 갖춘 진짜 완벽한 선수였기 때문에 타순 전체를 구성하고 흐름을 만드는 핵심 요소, 요 선수가 또 빠졌기 때문에 가장 쉬운 지금 이제 기아의 부진 원인으로 꼽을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김도영 선수가 또 빠져있다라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비 문제, 그리고 이제 불펜 문제, 뭐 요 정도가 사실은 더 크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돌아오면은 뭐 물론 시너지 효과가 나기는 하겠습니다만 가장 이제 근본적인 원인은 이제, 어, 백업 선수들 혹은 이제 불펜 투수들의, 어, 반등이 좀 절실한 그런 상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죠?
네, 근데 조금 더 걱정되는 것은 이제 김도영 지금, 지금 팀이 조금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김도영을 빨리 좀 복귀시키려고 그런 게 있는데 오히려 그게 더 김도영의 부상을 좀 이렇게 몸 상태를 조금 더 무리를 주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도 있거든요.
네. 음. 음.
그러니까 팀이 기아가 지금, 어, 순조롭게 나가고 있다면은 김도영에게 조금 더 한 일주일 정도 더 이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런데 김도영 일부에서는 일부에서는 김도영을 좀 너무 일찍 무리해서 복귀시키는 건 아니냐 이런 좀 우려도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런 악순환이 안 되기 위해서는 좀 김도영 선수 관리를 좀 잘해야 되겠죠.
아.
아직 시즌 초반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이 백 퍼센트 올라올 수 있도록 좀 시간을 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어쨌든 기아가 지금 급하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가 다음 주에는 복귀할 것으로 보입니다.
음. 아, 그렇습니다. 지금 요런 의견들도 있습니다. 뭐 김도영 선수 이제 부상이 햄스트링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땐 시간을 좀 더 둬야 된다고 봅니다. 이런 얘기도 해주셨고, 어, 라인하이트님께서도 한번 햄스트링 오면 다시 햄스트링은 또 재발할 확률이 또 높대요. 이런 의견도 또 내주셨는데 지금 뭐 충분히, 그러니까 그리고 김도영 선수가 복귀에 대한 그 의지가 굉장히 좀 강한 것 같습니다. 본인이 또 몸 상태를 더 정확하게 알고 뭐 괜찮으면 괜찮다, 아니면 좀 더, 어, 재활하고 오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레벨의 선수이다 보니까 너무 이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.
네, 이범호 감독의 말로는 뭐 구십 퍼센트까지는 이 몸 상태가 올라왔다고 하니까 뭐 조만간 건강한 모습의 김도영 선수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음, 음. 그리고 에런님께서 이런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작년에도 수비는 평범 이하였고 불펜도 평범했는데 타격이 워낙 강해서 가려졌던 거고 지금은 타격이 평범하니까 수비력과 불펜이 보이는 게 아닐까요? 이런 말씀하셨습니다. 저희가 뭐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최고의 필승조는 타선이다. 이런 얘기를 또 해드렸잖아요.
그렇죠.
그 점수를 많이 내면 투수들, 불펜 투수들이 뭐 몇 점을 주더라도 아직 여유 있네, 넉넉하네 이런 생각들을 좀 하실 수 있는 거니까 타선도 좀 김도영 선수의 복귀와 함께 살아날 수 있는 그런, 어, 계기를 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일단은 저는 뭐 아직 걱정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기아 타이거즈는 또 이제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 선수 너무 잘하잖아요.
네. 그러니까요. 뭐 굳이 기아는 아직은 그러니까 다 그리고 이제 시즌 초반에 에, 지금은 모든 구단이 다 그래요. 엘지는 무조건 만나지 마라. 그러니까 엘지에게 졌다 그래서 뭐 팀이 아 지금 문제가 있어 이렇게 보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지금 엘지는 너무 강해요.
음, 음.
너무 잘 나가고 있고 물론 엘지도 떨어질 타이밍이 오겠죠.
음.
그러니까 지금은 어쨌든 기아가 좀 운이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마침 그러니까 부상 선수들이 겹친 상황에서 엘지를 만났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운이 없었다고 봐야 되겠고 또 좀 시간을 지켜보면은 기아는 제 페이스 돌아올 거고요. 뭐 이의리 선수도 돌아오고 좀 이제 불펜 그러면은 이제 이의리 선수가 돌아오면은 또 선발 중에 한 명이 불펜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그러면은 조금 더, 어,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음. 어허. 그렇습니다. 어쨌든 이제 변우혁 선수도 굉장히 또 활약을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, 어, 김도영 선수의 빠진 공백 완전히 또 메우지는 못하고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또 이제 너무 또 비관적으로 보실 필요는 일단은 좀 없을 것 같다.
네, 엘지는 자연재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네요.
음.
지금은 뭐 엘지는 그냥 회오리 바람입니다.
아, 그나마 이제 좀 다행인 점은 이제 김도영 선수의 회복이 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. 지난 삼 일 엠알아이 재검에서 상태 호전 소견을 또 받았고 기술 훈련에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. 십일 일부터 함평에서 열리는 이 군 롯데전의 실전 투입 가능성이 높고요. 큰 이상이 없다면 일 군 복귀 일정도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상황. 당초 이제 한 달 정도 공백이 예상됐습니다만 복귀 시점 좀 앞당겨질 가능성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범호 감독 빨리 돌아온다고 해봐야 다섯, 오, 오 일 차이 정도인데 더 중요한 것은 재발이 안 되도록 하는 것이다. 근육 손상 심하지 않고 젊은 선수니까 크게 걱정하지는 않지만 재발 가능성에는 조금 신경이 쓰인다. 감독도 또 이렇게 얘기를 했을 정도로 김도영 선수의 몸 상태 그리고 재발 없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는 코칭 스태프도 파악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생각을 합니다. 결국에는 기아의 시즌 반등 여부는 이제 김도영 선수 돌아온 다음부터가 또 시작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이때부터 타선이 또 터져준다면 여러분들께서 또 우려하셨던 수비 문제, 불펜 문제 좀 가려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김도영 선수의 복귀 이후에 기아에 또 치고 나가는 모습 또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저희가 또 올 시즌 시작이 됐습니다. 재미로 하는 승패 예측 또 같이 이어봐야 될 것 같은데 피디님 성적 올려주십시오. <laughs> 지금 이거 큰일 났습니다. 제가 좀 저도 이제 성적이 이제 집계가 되다 보니까 일 승 육 패?
어, 일 승 육 패 뭐예요, 이게?
어, 계속, 계속 틀리네. <laughs>
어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거의 하, 하나. <laughs>
도반꿀이네, 그죠? 예. 지금 제가 귀신같이 제가 하나를, 아, 하나 반대를 찍었더니 또 하나가 또 이기고 또 그 경기 아니니까 또 이제 하나가 지고 뭐 이러는 상황인데.
네. 저는 미리 예상하겠습니다. 도상현 기자님 반대로 가, 무조건 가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어머, 제가 한번 먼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기아 대 롯데, 기아의 선발 투수 김도현 선수고요.
네네네.
어, 롯데의 선발 투수 이제 김진욱 선수입니다.
김진욱 선수죠?
김도현 선수가 두 경기에 일 점 오영의 평균 자책점, 김진욱 선수가 일 승 일 패 이 점 삼팔의 평균 자책점인데, 자, 어디를 찍어줄까요? 어디 찍어드릴까요? 자, 우리 팀 찍어주지 않았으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 천삼백삼십육 분께서 시청하고 계시는데 좋아요가 백팔십칠 개. 아, 아직 좀 부족하거든요. 어디 팬들이 안 눌렀을까? 제가 한번 볼까요? 기아 팬분들이 안 눌렀으면 제가 한번 기아를 찍어보도록 하고, 롯데 팬 여러분들이 안 찍, 안 누르셨으면은 저희가 한번 롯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할 텐데, 어, 지금 뭐, 뭐, 예, 예, 어디 찍어줄까?
<laughs> 어, 팬들이 지금 다 달달달달 떨고 있네요.
롯데 상처를 어루만져 주세요? 그러면 롯데를 찍어달라는 얘긴가? <laughs> 기아승 걸어요. 오늘 지면 꼴찌라니까. 뭐 이런 얘기를 또 해주셨는데.
참고로 제가 작년에는 그래도 승률이 좀 좋았습니다.
아, 그래요. 이제 이성무 기자님도 잘 맞추셨던 것 같은데.
네. 네.
자, 좋아요가 이백 개 넘었네요. 그죠? 아, 좀 많이 눌러주셨는데. 저 소신대로 가겠습니다.
네네.
예, 저 소신대로 지금 롯데 대 기아, 롯데 흐름이 지금 타선 흐름이 지금 뭐, 뭐 엄청났잖아요. 예, 뭐, 뭐 비록 경기는 이제 패배하기는 했지만 십 점 넘게 또 낼 정도로 타격감이 굉장히 좀 좋았고, 김진욱 선수도 지금 두 경기에서 이 점 삼팔의 평균 자책점.
그렇죠.
아, 올해는 터지나? 이런 생각이 좀 딱 들지 않습니까?
음.
그래서 지금 제 마음은 롯데를 찍고 싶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하는 대로, 분석하는 대로 가면은 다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역으로 기아 가겠습니다. 오늘 기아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롯데로 가겠습니다.
롯데로? 아.
어, 지난 그 앞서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두산과의 경기 양석환 선수의 빠더니 롯데 선수를 각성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도 좀 있고요.
음.
어, 롯데 선수들이 그 경기를 통해서 뭔가 많은 것을 느끼고 뭔가 좀 승부욕이 끌어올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서 저는 롯데를 걸겠고요.
아.
김진욱 선수가 그래도 좋더라고요.
음.
예, 그 물론 이 경기는 불펜 싸움이 좌우할 가능성은 굉장히 큽니다. 요즘 두 팀의 불펜이 너무 좀 안 좋기 때문에.
네, 네.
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롯데 그렇다면은 뭐 롯데도 해볼 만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
그렇습니다. 수호님 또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리딩방에서 롯데 찍지 말아주십시오, 형님. 아, 이렇게 금권 선거?
오,
금권 선거? <laughs> 자, 기아팬 없습니까? <laughs> 농담입니다. 네. 어쨌든 저 오늘 이길 것 같은 건 롯데인데 자꾸 제가 이길 것 같은 대로 가면은 틀려가지고 한번 꺾어봤습니다.
네.
이제 기아 한번 찍어봤는데 이래도 안 되면 난 어떻게 해야 되나? 약간 뭐 좀, 좀 갸우뚱하게 되는데 <laughs> 어쨌든 아, 그러니까 요즘에 올 시즌은 아니, 올 시즌에 이게 제가 그래서 시즌 초반에 뒤처지면은 쫓아가기 어렵다는 걸 요즘 이것 때문에 느끼고 있어요.
아, 근데 일승 육 팬 좀 심한데요? 어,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, 도대체?
시즌 초반에 이게 일 승 육 패로 너무 뒤처져 버리니까 오 연승을 해야 이게 오월 맞추는 거 아닙니까?
어, 이게 빨리 분위기를 바꿔야 돼요. 아니면 이게 완전히 밈이 돼버리면은, 이미지가 굳어져 버리면은, 이 도상현 기자님 먹고 사는데 또 좀 그 머리가 아파집니다.
음. 아이, 그니까. 아니, 그러면 또 채팅창에서 또 엄청 뭐라고 할 텐데 엄청 뭐라고 해봐. 내가 그럼 그 팀 찍을 거니까. 네. <laughs> 이렇게 들, 이게 또 이제 좀 해야죠.
어, 세상에 진행자가 이 청, 그 독자, 독, 독자를 협박하는
네. <clears throat> 쥐락펴락 해야죠. 예. 쥐락펴락 해야죠. 좋습니다. 어쨌든 저는 오늘 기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리고 이성무 기자님께서는 롯데를 또 찍으셨는데 과연 오늘 경기가 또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께서도 재미라는 승패 예측 또 같이 해보시기를 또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
롯데입니다. 네.